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암호화폐 시장 많이 불안하시죠? 최근 비트코인이 또다시 팔만 육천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포트폴리오가 빨갛게 물들어 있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이것이 단순한 붕괴가 아니라 오히려 더 건강한 상승을 위한 리셋 과정일 수 있다는 점을 데이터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명확해지실 겁니다. 비트코인은 최고가 십이만 육천 달러에서 현재 약 팔만 육천 달러 수준으로 조정을 받았는데요. 이건 표면적으로는 삼십육 퍼센트 하락이지만 본질은 과도한 레버리지 청산과 유동성 재조정 과정입니다. 쉽게 말해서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빚을 내서 투자했고 가격이 조금만 떨어져도 강제로 청산되는 구조였다는 거죠. 이게 연쇄적으로 터지면서 급락이 발생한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요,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은 여전히 약 오십팔 점 칠 퍼센트로 견고하다는 겁니다. 시가총액도 일조 칠천억 달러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건 시장이 여전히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시장이 붕괴되었다면 이런 지표들이 유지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또 하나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투자 전략의 변화인데요. 과거에는 그냥 사서 들고만 있는 이른바 홀드 전략이 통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시장이 성숙해지면서 투자 전략도 훨씬 복잡해졌어요. 요즘 투자자들은 현물 이티에프를 통한 안정적 투자를 하거나 옵션과 선물로 변동성을 헤지하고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조정을 시스템 점검의 시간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과거 주요 조정 국면들을 보면 비슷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규제가 정립되고 보안이 강화되고 인프라가 개선되는 과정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이 그런 과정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 조정에서 가장 큰 피해를 본 건 알트코인 투자자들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정말 가혹한 구조예요. 비트코인이 오를 때는 알트코인이 상대적으로 부진하고 비트코인이 떨어질 때는 알트코인이 훨씬 더 큰 폭으로 하락합니다. 반등 신호가 나타나도 금방 소멸해버리고요. 매트릭스포트 분석에 따르면요, 비트코인 강세장에서도 알트코인이 부진한 건 역사적으로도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지금 시장은 명확하게 비트코인의 안정성을 선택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알트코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맹목적인 디씨에이, 그러니까 분할 매수는 위험합니다. 타이밍이 훨씬 더 중요해졌어요. 우선 포지션 규모를 줄여야 합니다. 전체 포트폴리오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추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량자산 중심으로 가세요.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검증된 프로젝트들 말이죠.
헤지 전략도 병행해야 합니다. 손실을 제한하는 장치가 필요한 시점이에요. 현재 공포 탐욕 지수를 보면 약 이십오로 공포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가격 하락 대비 심리 악화가 과도한 상태인데요. 역설적으로 이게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역사적 패턴을 보면요. 공포가 극대화된 이후에 반등이 빈번하게 발생했거든요. FUD, 그러니까 공포와 불확실성과 의심이 증가할 때는 항상 저점 근처였고, FOMO, 놓칠까봐 두려워하는 감정이 증가할 때는 항상 고점 근처였습니다. 역설적으로 지금은 개인 투자자들이 항복하고 있는 신호가 보이고 있습니다. 매도 압력이 점진적으로 감소하고 있고요. 고래들과 기관들은 관망하면서 저점을 탐색하고 있어요. 이런 패턴도 과거 바닥권에서 자주 봤던 모습입니다. 최근 ETF 시장에서도 흥미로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에서 하루에 약 이억 육천만 달러가 유출됐고요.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도 하루에 약 이억 이천만 달러가 유출됐습니다. 솔라나 staking 이티에프는 출시 후 첫 유출을 기록했고요. 이게 공포스럽게 보일 수 있는데요. 사실 이건 일시적인 리스크 조정입니다. 기관들이 포트폴리오를 방어적으로 재배치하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대가 매우 중요합니다. 팔만 달러 초중반 구간인데요. 이 구간은 이티에프와 기관들의 평균 매입 단가가 집중된 곳이거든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이 구간에서 지지받고 횡보한다면 방어 매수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이 구간을 이탈한다면 추가적인 유동성 매도 압력이 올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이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거시경제와 완전히 동기화되어 있습니다. 긴축 정책이 지속되면 하방 압력이 있을 거고요. 금리 인하 기대가 생기면 우호적인 환경이 됩니다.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 비트코인에 긍정적이고요. 결국 중기적인 방향성은 연준의 정책과 글로벌 유동성에 달려 있습니다. 단순히 암호화폐 시장만 보면 안 되는 시대가 됐어요. 그런데 가격이 떨어지는 와중에도요, 조용히 진행되고 있는 긍정적인 변화들이 있습니다. 대형 금융기관들의 토큰화 프로젝트가 확대되고 있고요. 블록체인 인프라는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규제 기반 상품이 증가하고 있고 합법적인 투자 수단도 다각화되고 있어요. 제이피모건이나 블랙락 같은 전통 금융 거물들이 암호화폐 인프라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거든요. 이런 흐름은 가격 조정과는 별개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트와이스의 씨아이오 맷 호건은 흥미로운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기존의 사 년 주기가 깨질 수 있다는 거죠. 반감기 효과는 점진적으로 감소하고요. 대신 금리 환경과 규제 개선이 새로운 촉매가 될 거라고 합니다. 기관 참여가 확대되면서 변동성 패턴도 변할 거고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새로운 시나리오가 펼쳐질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이건 투자자 입장에서 매우 중요한 정보예요. 과거 패턴에만 의존하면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현재 상황은 세 가지 시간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앞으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는 공포와 유동성 압박으로 변동성이 지속될 겁니다. 팔만 달러 초중반 구간이 핵심 방어선이고요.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는 체질 개선을 위한 구조조정 기간이 될 겁니다. 레버리지가 정리되고 건전성이 회복되면서요, 거시경제가 개선되면 반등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어요. 장기적으로는요, 이 년에서 사 년을 보면 제도화와 기관화가 가속될 거고요. 전통 금융과의 통합이 심화되면서 장기적인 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 실전 투자 전략도 말씀드릴게요. 보수적인 투자자라면 현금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세요. 팔만 달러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검토하시고요. 비트코인 ETF 중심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현금 비중을 삼십 퍼센트 유지하면서 기회를 포착하세요. 우량 알트코인을 소량 분산하고요. 옵션 헤지 전략을 병행하는 게 좋습니다. 모든 투자자에게 공통적으로 드리는 조언은 레버리지는 절대 금물입니다. 항상 잃어도 되는 돈으로만 투자하세요. 그리고 절대적으로 감정적인 결정은 배제하셔야 합니다. 이번 조정은 붕괴가 아닙니다. 재설정입니다. 과도한 레버리지가 정리되고요. 투기꾼들이 떠나가고 진짜 가치에 집중하는 투자자들이 남는 과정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야 더 건강하게 상승할 수 있어요. 공포스러울 수 있지만요. 역사적으로 이런 순간이 가장 큰 기회였습니다. 중요한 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를 보고 움직이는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